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BMW 5 시리즈 GT 30D 모델이고요. 이 차량 2012년식의 주행거리는 17만 9천 킬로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볼게요. 살균 소독 인증 안심 중고차고요. 전면 유리 깨끗하네요. 이어서 본넷 보겠습니다. 크랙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 보시면 전방 센서 있고요. 역시나 깔끔한 상태네요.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네, 보시면은 네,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4.56mm로 55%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깨끗하네요. 옆쪽 볼게요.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이쪽은 부펜 터치 살짝 참고해 주셔야겠네요. 이어서 뒤쪽 휠도 살펴볼게요. 휠 컨디션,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3.02mm로 40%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뒤쪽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네요. 전체적으로 살펴볼게요. 네, 보고 있는 쪽 깔끔한 상태고요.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보시면은 2열 접어서 넓게 사용도 가능하시고요. 1층, 2층으로 나눠서 짐 실으셔도 좋으시겠네요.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이고요. 휠 컨디션 좋네요. 옆쪽 볼게요. 문콕 없고요. 크랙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부펜 터치 살짝 있습니다. 앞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좋네요. 제 내부 이동해서도 살펴볼게요. 내부 탑승해서 시동 걸었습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17만 9,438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크루즈 있고요. 블루투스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전동 핸들 작동 잘 되네요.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전면 유리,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들어오네요. 위쪽 볼게요. 썬루프 2열까지 넓게 있고요. 보시면 네, 작동 잘 되네요. 앞쪽 볼게요. ECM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잘 작동하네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내려오면서 볼게요. 버튼 시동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dual auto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고요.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쪽 snap-in 어댑터 있네요. 2열 이동해 볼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공간 굉장히 넓고요. 앞쪽에 2열도 열선 들어가 있고요. 시가잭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도 한번 볼게요. 컵홀더랑 수납 공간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가죽도 한번 보시면은 이 차량 연식 대비 가죽 컨디션 보시는 것처럼 좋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구석구석 볼게요. 구석구석 보시면은 네, 현재 보고 있는 쪽 누유 보이지 않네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습니다. 반대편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디퍼런셜 기어 보시면 누유 없습니다. 앞쪽 이동할게요. 이 차량 언더커버로 가려 있어서요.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볼 수 있는 곳들만 살펴보시면 네, 누유 보이지 않네요. 앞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습니다. 반대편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이쪽도 보시면은 네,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BMW 5 시리즈 GT30D 모델 만나봤는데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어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